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쿠쿠 전기보온밥솥 6인용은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사용 편리성으로 혼밥이나 소가족의 최적입니다. 가성비 좋고 자동 보온 기능으로 맛있는 밥을 쉽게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은 바쁜 생활 속에서도 맛있고 건강한 밥을 간편하게 지을 수 있는 최고의 주방 도구입니다. 세척이 용이하고 다양한 요리 기능으로 활용도가 높아 자취생이나 요리를 즐기는 분들께 매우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CRP-QS1020FSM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요리 기능으로 주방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편리한 사용과 위생적인 관리로 맛있는 밥을 쉽게 즐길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주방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0인용 대용량으로 청소와 관리가 용이하며 맛있는 밥맛을 보장합니다. 가족과 손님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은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요리 기능이 돋보여요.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고 세 가지 밥맛 선택이 가능해 가족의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세척이 간편해 유지관리도 쉬워 추천합니다.